아니, 둘이 천천히 갈 거야. 우리 저 어, 답사 하듯이 갈 거야.
아, 진입로는 똑같은가 보구나. 어, 어, 어. 어.
여기가, 여기가 원.
예. 아, 이게 옛날, 예, 근데 모르고 일로 내려가 버릴 것 같은데요?
옛날에 갔던데.
평소에는?
아니, 모르고 저리 가는 수, 저리들 많이 가.
아, 그래요? 이게 원.
이게 one, two.
아, 예. 예, 가셔도 될 거예요. 여기도 놓으면 좋은데? 네. 여기도 놓으면 좋은데? 어우, 급사가 심하네. 오, 놓으면 좋아. Good, good. 미국 놈이 여기 왔어야 되네. 어이씨, 점프도 대가리 바뀌었다, 지금. 아, 개혁 싫어. <laughs> 여기도 길을 외워야 되겠네.
여기는, 여기 그냥 바뀐 건 없는데?
아, 그래요? 여기 길 외워야 될 것 같아요.
아, 여기 이제,
막 달리다가 그냥 절벽으로 떨어질 것 같은데?
그렇지.
예, 예. 길 외워야 되겠네.
여기가 옛날에 거기 아닌가? 아, 아니구나. 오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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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우후. 아, 당분간은 요 정도 속도가 딱 좋을 것 같은데요, 저한테? 왜냐면은 길 익을 때까지.
아유, 저기 급사를 아주 계단을 만들어 놔버렸네.
<laughs>
에? 아, 나, 어, 이게 파였네.
그제? 그거 누가 하나 잡갔는데, 애들.
아, 아, 그래요.
그, 저, 싱글 크라운 같은 경우는, 그죠?
최근에 너무 안 좋은 노면만 타서. <laughs>
이게 B가, 오른쪽 B가 옛날 코스고,
그거, 옛날 거야.
예, 예.
여기는 중간.
A가 새로 만든
아, 그래요? A 한번, 예.
근데, 갭접부대 앞에가 거기가 깨울이 됐죠.
아,
갭 점프 쪽에서 멈출게.
네, 네, 네.
거기,
아니면 괜찮으면 그냥 뛰어 넘어가 버리시죠, 그냥.
아니, 아니, 그 앞에 뱅크가 그 물골이에요.
아, 아, 예, 예.
근데 거기 좀 손 봤다 그러는데, 가세요, 나 한 일로 가.
아, 알겠습니다. 네.
<laughs> 물골은 나.
<laughs> 알겠습니다. 여기가 옛날 길, 새로운 길. 오, 오, 잘 만들었네. 오, 재밌어. 우! 오, 좋아. 아, 이게 점프대. 이야, 씨. 웰리 잘 만들었네. 아, 여기가 떡이구나.
이게 돼.
아, 예, 예. 아, 예.
저때가 저렇게 돼가지고, 못 넘어요.
예, 예, 예.
스피드가 다.
저쪽에 위에 올라가면 옛날 이상 코스.
아, 요거는 옛, 알겠다. 우후!
야, 좋다, 좋아, welly 확실히. 오우씨, 못하겠어. 갑자기 나오니까. 와, 마롱군이 너무 빠른데? 야! 아, 큰형님 좀 쉬었다 타시죠? 좀 쉬었다 타시죠? 아, 이틀 연장이라서 좀 몸이 힘든 것 같아요.
아, 두 방씩 타.
예, 좋습니다. 아, welly가 제일 좋네.